태성아! 이거 하나 깔았다고 방이 엄청 화사해졌어요. 근데 놀라운 건 이게 앞면이 아니랍니다. 짜란! 아까 깔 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앞면이에요. 한쪽 면만 밑으로 깔면 한쪽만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자주 양면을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응. 봐봐. 우와! 짜잔! 어떤가요? 너무 예쁘죠? 이 방을 태성이 놀이방으로 쓰고 있거든요. 제일 큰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지금 딱 좋은 것 같고, 태성이가 지금 막 물건을 막 던지는데 소리가 안 나요. <laughs> 디자인을 보니까 예쁘라고 귀여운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레몬 그림이 프린트 되어 있어서 이게 딱 태성이 방에 들어가면 너무 귀엽겠다 싶어서 저는 이 디자인을 골랐고요. 오, 오. 헉, 묻었다! 묻었다, 묻었다! 태성이 손에 물감이 묻어가지고 여기 바닥에 물감이 묻었어요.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오. 음. 네. 빨간색, 보라색, 검정색.
원래는 이런 폴더 매트를 쓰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얘는 높이가 있다 보니까 이 매트 접히는 부분, 이 부분에 먼지가 진짜 굉장히 많이 낍니다. 이건 진짜 팩트예요. 정말 이게 높다 보니까 애기가 뛰거나 걸어 올라오다가 애기들은 보통 이렇게 발 밑을 잘 보고 걷거나 이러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높이가 있어도 잘 걸려 넘어지거든요. 잘 보시면 여기가 마감 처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께도 높지 않고 여기를 지나다가 넘어질 위험은 아예 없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저것보다는 좋을 것 같아요. 태상이가 매트 바꾸고 기분이 좋은지 엄청 열심히 놀고 있어요.
낮에.
<laughs> 하나, 둘, 셋, 따봉!
까무!
<laughs>